나작바 친구가 그렇게 하고서 돌고 와서 하는 말이 자기 정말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쿠쿠는 그냥 스킵하는 파티로 가고 싶어 이러는 거예요.
근데 그거 버릇 잘못 들면 안 돼.
아유. 아, 그게 또 무슨 소리예요 도대체. 이럴 수가.
무조건 다 스킵 안 하고 다 보고 가야지.
이럴 수가.
근데 또 바드란 말이에요? 아,
아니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절대 안 돼, 절대 안 돼.
안 돼요. 그렇게 품어주면 안 된다니까요.
아 진짜요?
네, 빡세게 키워야 돼요. 그 이유가 있어요. 이게
나중에 다른 파티 갔을 때 스킵 안 되면 어떡하게요?
아니 그게 아니고 로스트아크의
스킵
맞아, 맞아.
모든 패턴은 그 전에 나왔던 레이드에서 나오는 패턴이 많아서 알고 있어야 돼요, 하나씩.
그것 맞아.
이게 나중에 숙련 돼가지고 뭐 그냥 그러면은 상관없는데 그것도 아닌데 그러면 좀.
네. 예를 들어서 저게 나오는 거죠. 그 뭐예요? 후크사이트 갈고리 패턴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걸 정확하게 모르는 사람은 나중에 그 패턴에 잘 대응 못 하는 거죠. 톱니 나온다고 하고.
맞아, 맞아.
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 그래서 다 할 줄 아는 게 다음 레이드 하기 좋다고 생각해요. 아니 얘들아, 허봐 이 갈고리 끊어. 아니 <laughs> 진짜
말하는 대로 되냐? <laughs>
저런 애들 때문에 안 된다니까. 제가 말했잖아요. 얘들아. 아, 나 진짜.
저 친구 코 갈렸겠다, 야.
그래 너무 웃기다.
와.